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이 저녁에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정사 예배로 모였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살핀 바와 같이 예수님의 수난 기사에서 요한은 예수님을 왕으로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스스로 자기에게 주어진 그 길을 걸어가신 왕, 당당하게 하나님의 고난의 잔을 받으신 왕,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왕의 죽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왕의 죽음은 언뜻 보기에 너무도 비참한 죽음, 너무도 무력한 죽음, 그리고 너무도 저주받은 죽음처럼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아가시니. 한 주 전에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축복 속에, 모든 사람의 환호 속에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이제 한 주가 지나기도 전에 그 예수님께서, 그 왕께서는 이제 사형을 당하는 무력한 죄수가 되어서 자기에게 주어진 형틀, 거대한 십자가를 끌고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왕좌가 아닌 영문 밖에 저주받은 해골의 자리 골고다에 죄수 중에 하나가 되어서 매달리기 위하여 그렇게 무력하게 영문 밖으로 끌려 나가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 비아 돌로로사를 지나 골고다에 이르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그 십자가 위에 공고문을 써서 붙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고 알 수 있도록 히브리인들의 글자인 아람어와 로마인들의 글자인 라틴어, 그리고 당신의, 당시의 공용어인 헬라어 삼개국어로 된 공고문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십자가에서 처형당하는 것은 좋은 구경거리였습니다. 성에서 가까이 진행되는 이 처형 장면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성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달려 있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알기 위해서 십자가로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거기 붙어 있는 이 공고문을 큰 소리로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저 사람 누구지? 지금 누가 매어 달려 있는 거지? 뭐라고 써 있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 있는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 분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셔?
소요와 민란을 걱정해서 밤사이에 예수님을 몰래 잡아서 아침이 되자마자 날치기로 재판을 진행하고 십자가에 달아버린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로서는 이 사건이 공론화되어 퍼지는 것을 달갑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십자가에 달린 분이 정말로 유대인의 왕이시라면 자신들은 무엇이 됩니까? 자신들은 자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매어 단 반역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은 빌라도에게 뭐라고 요구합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마십시오. 대신에 이렇게 써주십시오. 저 사람이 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저 사람이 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그렇게 공고문을 수정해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자신들이 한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볼 수 없는 인생들은 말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에 대해서 차갑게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내가 쓸 것을 내가 썼다. 빌라도의 이 말에 담긴 것은 한편으로는 빌라도 자신을 협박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도록 한 유대인 제사장들에 대한 혐오와 경고입니다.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세 차례나 걸쳐서 빌라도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에 대해서 제사장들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과 십오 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렇게 협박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들에 대한 혐오와 분노를 담아서 지금 빌라도는 나는 나의 쓸 것을 다 썼다. 너희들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선을 넘지 마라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패에 적힌 이야기는 그것만이 아니었겠지요? 다른 한 가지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에 달린 분은 참으로 유대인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만난 주님은, 빌라도가 신문한 그분은 정말로 유대인의 왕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의 왕께서, 이 만왕의 왕께서 지금 어떤 모습으로 계십니까? 왕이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 위에서 벌거벗겨진 채, 무력하게 못 박힌 채 높이 매어 달려 있는 것입니다.
벌거벗긴 채 십자가에 높이 메어 다는 것은 로마의 적을 가장 수치스럽게 만들고 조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럼으로써 로마의 승리를 드러내려 한 것이지요. 로마의 적 노예 검투사 스파르타쿠스가 죽었을 때 로마는 자신들의 적을 조롱하고 다시는 대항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포로들 모두를 십자가에 매달라 구경거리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적 갈리아의 베르킨게토릭스가 죽었을 때, 포로로 잡혔을 때 로마는 자신들의 승리를 드높이기 위한 개선식에서 그를 온 시가지로 끌고 다니며 수치를 준 후에 처형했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이러한 모욕과 조롱이 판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매달린 십자가 아래서 군인들은 예수님에게서 벗긴 옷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천을 꿰어 만든 겉옷은 사등분을 해서 공평하게 잘라갖고 통으로 만든 속옷은 제비를 뽑았습니다. 이거 찢기는 아까우니까 제비 뽑아서 오늘 시험하는 게 어때? 이긴 사람이 다 갖는 걸로 하자고. 그 자리는 죽음에 대한 존중조차 사라진 자리였습니다. 그곳에서 왕이신 예수님은 그렇게 조롱당하시며 거기 매어 달려 계셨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었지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 그래야 그들은 그곳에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매어 달린 채, 그렇게 조롱당한 채, 그렇게 저주받은 채 예수님은 거기 매어 달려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렇게 벌겨벗겨진 채 매어 달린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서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 그의 이모, 그리고 글로바, 그의 제자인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여인들만 서 있었습니다. 의사 누가는 이 어머니 마리아가 이 아들 예수님을 낳고 처음 성전에 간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성령에 사로잡힌 시므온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며 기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그 죄를 드러내어서 그 죄를 드러내는 그것 때문에 그는 표적이 되어 죽을 것이며 내 마음이 칼로 찌르는 듯하리라. 그것이 이 아이의 탄생에 주어진 예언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는 순간순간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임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순간마다 그 어머니 마리아는 그 모든 일을 마음에 새겼다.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눈물도 그 기쁨도 모두 마음에 새기며 그는 그 예언이 이루어질 날을 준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이 이제 이루어지는 날 보는 것입니다. 그 옛날 그 예언처럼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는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은 마치 날카로운 칼이 그 마음을 깊숙이 찌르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이 죽으신 예수, 돌아가신 예수님을 안고 있는 그 마리아의 흉상을 조각했습니다. 피에타라고 하죠. 근데 이 흉상의 이 조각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아무 표정이 없습니다. 그 깊은 슬픔에 눈물조차 흘리지 못한 채, 아무런 슬픈 표정조차 짓지 못한 채 그렇게 서 있는 것이죠. 마리아는 어쩌면 그렇게 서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그녀를 위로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뿐 아니라 그 곁에는 예수님의 이모와 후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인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그녀와 함께 서 있었습니다마는 그것이 그 사랑하는 자식이 죽는 것을 바라보는 그 어머니에게 무슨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리고 십자가 위에 달린 예수님은 그 어머니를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어머니의 눈물조차 닦아줄 수 없는 무력한 아들로 거기 매달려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무력한 우리처럼, 무력한 우리와 동일하게 그 모든 고통을 감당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마도 남편도 잃고 그 사랑하는 아들만 의지하며 살았을 어머니, 그리고 그 아들마저 십자가에 매어 달린 채 죽어가는 것을 보아야 하는 어머니, 이제는 그 어머니조차 모실 수 없는 그 무력함을 우리 주님도 몸소 친히 겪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우리 주님의 마음에 깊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그 죽음의 순간에 숨이 막혀서 나오지 않는 목소리를 헐떡이며 우리 주님 그 어머니 마리아를 부르셨습니다. 평소에 늘 부르시던 그 습관처럼 어머니 대신에 여자여 하고 부르셨습니다. 낮춘 말은 아니었지요. 정확히 말하면 부인이나 여사님 정도의 호칭이 되겠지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애써 미소를 지으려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사님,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제자 요한을 향해서 부탁하셨습니다. 보라, 내 어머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 내 어머니를 부탁하마. 물론 그 이후로 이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평생 그 자기 집에 모시고 살았습니다마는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는, 천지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께서는 그 어머니조차 모실 수 없는 그런 무력함 가운데 십자가에 매어 달려 죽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예수님은 왕이 아니십니까? 그런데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무력하게 죽어가셨습니까? 모든 능력을 가지신 그분이, 아니 온 우주의 주권자께서 왜 그렇게 나무에 매어 달린 채 죽어가고 계십니까? 끌려가시며 모욕당하시며 저주받으시며 그 어머니의 눈물조차 닦아줄 수 없는 그런 무력한 모습으로 왜 십자가에 매어 달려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요한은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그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신 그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 그 옷조차 나누어지는 그런 자리에 서시긴 이유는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조롱당하시고 비참하게 죽어가는 모습, 그 옷이 나누어지는 그 모습을 세세히 묘사한 시편 이십삼 편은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렇게 한 이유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 주를 찬송하리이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만왕의 왕께서 그렇게 돌아가신 것은 주님의 이름을 알지도 못하는 우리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지도 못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조금도 알지 못하는 우리 죄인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고, 그 사랑이 무엇이며 그 이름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주님이 형제라 부르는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딸들로 회복하시기 위하여 주님은 그 자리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성취하기 위하여, 그 하나님의 뜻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셨다고 지금 요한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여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족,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시편 이십이 편은 그 예수님의 사역의 결과를 이렇게 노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땅끝에 있는 우리까지도 주께 돌아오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하여 그 주님의 그 식탁에 둘러앉아 주님의 살을 마시며 주님의 피를 나누며 주님의 식구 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들의 왕께서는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요한복음 칠 장에서 그렇게 선언하셨던 주님께서 지금 어떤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까? 그 영혼 깊숙한 목마름 가운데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하시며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렇게 고통 가운데 돌아가신 이유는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굶주림, 우리 영혼의 그 깊은 갈망을 가져가시고 대신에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 모든 목마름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수의 강물 가운데, 영원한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해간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성경의 약속이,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타는 목마름 가운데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님의 마지막 말씀은 참으로 합당합니다. 다 이루었다. 그것은 이제 그 모든 성경의 말씀을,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다 성취했다 하는 선언입니다. 이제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계획이 이제 모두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 죽이시려서, 그래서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 이제는 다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끌려가시고 수치스럽게 벌거벗겨져서 십자가에 매어 달리시고 저주와 조롱 가운데 그 옷이 나누어지는 그 모든 일을 당하신 이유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어머니조차 모실 수 없는 그런 무력한 죄인으로 돌아가신 이유를, 생명의 주님께서 타는 목마름, 그 영혼 가득 목마름 가운데서 죽어가신 이유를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사랑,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어쩔 수 없는 그 사랑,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식탁에서 그 복된 교제를 누리도록 하시기 위한 사랑, 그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위한 성경의 그 모든 예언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모든 사랑의 계획을 주님 십자가에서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그 영혼 가득 만족스러워하시며 우리 주님 돌아가신 것입니다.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제 주님의 식탁에 나와 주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사랑에 합당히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토록 주시길 원하셨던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그 영원한 생명을 나누며 이제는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제는 주님이 나의 가장 귀한 분입니다. 나의 생명보다 소중하신 분, 나의 모든 것보다 소중하신 분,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